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는 사도 바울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로마에 들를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다음에 꼭 로마에 갈 거다. 또 한 가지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는 내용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처음 시작할 때 1장 8절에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따라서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증거되고 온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이 땅끝은 이방인들을 향한 이제 복음 전도인데, 사도 바울은 특히 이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이제 동쪽으로 갔던 사람들이 있어요. 도마라든지 이런 사람들, 그리고 아프리카, 알렉산드리아라든지 이런 쪽으로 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서쪽을 향해서 계속해서 갔었어요. 터키 지역, 소아시아 지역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강권해서 마케도니아로, 마케도니아에서 아가야로, 그렇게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계속해서 로마를 들러서 더 서쪽으로 가면 서바나, 거기는 지금으로 말하면 스페인 지중해 끝입니다. 그럼 거기까지 복음이 전파되면 주님께서 오시리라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계속 가고 싶었는데 여러 번 길이 막혀서 못 가고 이제 3차 전도여행을 마치면서 바울은 이 로마서를 쓰게 되지요. 이 고린도를 떠나서 겐그레아라고 하는 곳에서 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제 서바나까지 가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로마를 들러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 지금 이 편지를 먼저 보내고 있는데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성도들과 먼저 교제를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그리고 복음의 풍성함을 가지고 가서 그들로 하여금 더 큰 기쁨 가운데 두려고 이 편지를 쓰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그리고 나서 서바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겁니다. 이 계획을 지금 쭉 밝히고 있고, 그런데 지금 로마로 가기 전에 예루살렘부터 가고 있다는 내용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쓰고 있습니다. 25절 한번 볼까요? 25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여기 그래서 26, 27절에서 마케도니아 아가야에 있는, 마케도니아 그러면 빌립보 그리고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런 지역이고요. 또 아가야 지역의 대표적인 교회는 고린도 교회였지요. 아덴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서 모금을 해주었어요. 연보를 했던 거지요. 그래서 그걸 모아가지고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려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일을 사도 바울은 굉장히 중요한 일로 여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연보한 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고 그 다음에 로마와 그리고 서바나로 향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에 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그 두려움까지는 아니지만 무거워요. 마음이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30절 한번 읽어볼까요? 30절 같이 읽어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권하고 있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또 성령의 사랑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지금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의 내용 이런 겁니다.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 하여. 여기 힘을 같이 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힘을 같이 한다는 말이 이런 거라고 그래요. 자, 제가 이제 재판정에서 판사에게 판결받기 전에 나도 재판장에게 내 무죄와 그리고 나의 권리를 위해서 주장하는데 나만이 아니라 내 동료들, 내 가족들, 내 친구들이 이구동성으로 같이 간구하는 거예요. 같이 내가 구하는 것에 힘을 모아서 재판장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하는 것. 그게 바로 여기 너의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힘을 같이 한다는 말이 그런 얘기인 거예요. 이게 무죄를 주장하거나 권리를 주장할 때 재판장이 판결을 내리기 전에 강력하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혼자 주장하면 힘이 없어요. 그럼 누가? 내 동료들, 내 친구들, 내 가족들, 같이 일하는 사역자들 함께 힘을 모아서 간구해달라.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마음이 많이 무거워요. 내용 이런 겁니다. 31절 한번 읽어보죠. 31절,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자, 첫째는 유대에서 순종하지 않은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지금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도 바울이 율법을 폐하고 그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유대인들에게 또는 이방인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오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많이 받았어요. 데살로니가에서도 또 베레아에서도 또 고린도에서도 여러 지역에서 유대인들 때문에 많이 어려웠었지요. 근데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에요? 이 유대인들, 유대주의자들이 강력한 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말하면 사도 바울이 이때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체포되어서 많은 고난을 겪게 되죠. <clears throat> 이 많은 고난을 겪게 되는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고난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연보를 가지고 가는데 이거를 예루살렘 교회가 기쁨으로 받아줘야 되는데 과연 그들이 기쁨으로 받을까? 왜냐하면 기독교인들 가운데에도 바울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겁니다. 더군다나 이방인들이 한 헌금을 과연 유대인들이 기쁘게 그들을 받을까? 그 연보를 기쁘게 받아줄까? 사도 바울은 심히 걱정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기도, 로마 성도들에게 간절히 기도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거죠. 또 한 가지는 32절에서 이런 기도를 부탁합니다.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그러니까 로마 교회 성도들과도 기쁨의 만남, 그리고 그 만남이 모두에게 행복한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다. 만났는데 서먹서먹하고 꺼림이 있고 갈등이 있다면 그 만남은 행복한 만남이 될 수 없지. 그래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과의 만남도 기쁨으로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기의 상황에 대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자세히 설명하면서 기도 요청을 하고 있어요. 이전에 제가 어렸을 때 교회 다닐 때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교회에서 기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그룹들이 늘 있었고요. 근데 오늘날은 사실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많이 사라졌어. 그만큼 교회도 힘이 없어졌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또 사회적으로 그 능력, 영적 능력이 많이 사라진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목회자의 권위, 하나님을 향한 권위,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그 권위조차도 인정하려 들지 않는 것이 오늘 우리 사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조차도 목회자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한국 교회의 보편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부흥회를 하거나 목사님들이 외부에 가서 강의를 하거나 설교를 할 때는 자기 교회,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에 대해서 많이 자랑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자랑하는 목사님들 별로 없어요. 물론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에 목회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겠지만 일단 겉으로라도 기도하는 그것이 많이 약해졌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요, 목자를 치거든요. 그럼 목자를 치면 성도들이 흩어져요. 양떼가 흩어집니다. 그래서 사탄은 일반 성도들을 이렇게 시험하는 거는 굉장히 작은 일들이에요. 그래서 목회자가 시험에 빠지고 또 목회자를 치면 많은 성도들이 흩어질 뿐만 아니라 요즘 같은 때는 매스컴을 통해서 얼마나 많이 나팔을 붑니까? 조그만 사건인데도 목회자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것이 전국적인 뉴스를 타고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교회를 떠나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제가 주일날 축도할 때마다 그 한국 교회들을 위해서 계속 축도를 하고 있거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서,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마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목회자가 건강하게, 그리고 사명에서 흔들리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사도 바울도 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명, 이방인을 위하여 부름받았고 이방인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그 사명을 늘 편지를 쓸 때마다 밝혀요. 그러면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요청하고 있는 거죠. 빌립보 교회에 또 골로새 교회에 늘 바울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오늘날도 목회자들이 영적으로 강건하여져서 그 사명에 집중할 뿐만 아니라 구원과 교회를 위해서 온전히 헌신할 수 있도록 목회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결단하시기를 바래요. 왜냐하면 목회자를 통해서 영적인 말씀이 오고요. 목회자가 늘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목회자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님들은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함께 영적인 힘을 세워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을 저도 드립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